안녕하세요. 투써대디TV입니다. 여름만 되면 에어컨 전기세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시죠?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자료들 저희가 꼼꼼히 분석해서요. 특히 우리 50대, 60대 부모님 세대도 아, 이거구나 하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에어컨 절약 비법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부 지원금 정보까지 아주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귀 기울여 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에는요, 에어컨 직접 개발하신 분 이야기부터 또 30년 넘게 설치만 하신 전문가분 노하우까지 정말 믿을 만한 정보들이 많습니다. 이걸 싹 모아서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셨던 건 바로잡고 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핵심 비법만 쏙쏙 뽑아 알려드릴게요. 숨겨진 꿀팁까지요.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뭘 확인해야 할까요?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우리 집 에어컨이 어떤 종류인지 아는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정말 중요해요.
종류요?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네, 에어컨 옆이나 혹시 뒤쪽에 보시면 스티커가 붙어 있을 거예요.
네네, 있죠.
거기에 냉방 능력이 정격이다, 최소다 이렇게 여러 단계로 나뉘어 적혀 있다? 그럼 그건 인버터형이고요.
아, 인버터.
그런 구분 없이 그냥 딱 하나만 적혀 있다? 그럼 정속형입니다. 이게 사용법이 완전히 달라요.
아하, 인버터형이랑 정속형.
네, 인버터형은 알아서 세기를 조절하거든요. 그래서 껐다 켰다 하면 오히려 처음 다시 켤 때 전기를 확 먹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개발자분들도 한 90분, 1시간 반 이내로 잠깐 나갈 때는 그냥 켜두는 게 낫다. 이렇게 조언하죠.
오, 잠깐 나갈 땐 끄는 게 아니었네요. 그렇죠. 근데 반대로 정속형은 설정 온도 맞춰서 그냥 세게 돌았다 멈췄다 이걸 반복하니까 한 2시간 정도 간격으로 좀 쉬게 해주는 게 오히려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이야, 이거 첫 단추부터 중요하네요. 그럼 에어컨 처음 켤 때는요. 왠지 약하게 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료들 보니까 무조건 강풍으로 시작하라면서요. 그거 진짠가요? 전기 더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 좋은 질문이에요. 네, 맞습니다. 처음엔 무조건 강풍으로 트는 게 좋아요.
네, 왜죠?
그래야 실내 온도를 빨리 확 낮춰서요. 전기요금 제일 많이 잡아먹는 실외기 있잖아요. 그게 세게 돌아가는 시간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집이 시원해졌다 싶으면 그때 약하게 조절하거나 자동 모드로 두면 되는 거죠.
아하, 일단 빨리 시원하게 만들고 본다.
네. 그리고 바람 방향. 이거 중요합니다. 꼭 위쪽으로 향하게 하세요.
위쪽이요?
네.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가라앉는 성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로 보내야 공기가 이렇게 순환이 되면서 집 전체가 골고루 시원해지는 거예요. 효율이 높아지는 거죠. 아, 그리고 선풍기 같이 쓰는 거. 이것도 효과 정말 좋습니다. 선풍기를 천장 쪽으로 같이 틀어주면 냉방 속도가 훨씬 빨라져요.
와, 선풍기랑 같이 위쪽으로 기억해야겠네요.
그리고 필터 청소.
아, 이거 정말, 정말 기본인데 의외로 많이들 놓치세요.
맞아요. 귀찮아서.
근데 이거 최소 한 달에 한 번, 뭐 가능하다면 2주에 한 번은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필터에 먼지가 가득 끼면요, 냉방 효과가 60%나 떨어지고 전기요금은 무려 27%나 더 나올 수 있어요.
27%요? 네, 그리고 퀴퀴한 냄새 나는 것도 대부분 필터 때문이고요. 그냥 물로 헹궈서 그늘에 잘 말리면 되니까 그리 어렵지도 않습니다.
아니, 27% 추가 요금이라니. 이건 뭐 당장 오늘 가서 해야겠네요. 그럼 집 밖에 있는 그 실외기도 관리가 필요한가요? 걔는 그냥 밖에 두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그럼요. 실외기가 한여름 땡볕 아래 그대로 노출되면 그 뜨거운 열기 때문에 효율이 뚝 떨어집니다. 가능하다면 위에 뭐 그늘막 같은 거라도 하나 쳐주시거나 아니면 돗자리 같은 걸로 살짝 가려주는 것도 도움이 돼요.
아, 햇빛 가려주기?
네. 그리고 에어컨 켜기 전에 실외기에 물 살짝 뿌려서 식혀주는 것도 좋은데요. 근데 이때 수돗물 바로 뿌리는 것보다는 하루 정도 받아둔 물 쓰시는 게 좋아요. 염소 성분 때문에 부식될 수도 있거든요.
와, 이런 디테일까지.
아, 그리고 많이들 오해하시는 거 제습 모드가 전기세 아껴준다는 거요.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아니에요?
네, 그건 좀 잘못된 상식입니다. 사실 냉방이나 제습이나 실외기 돌아가는 원리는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전력 소모 차이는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정말요?
네. 다만 이제 아주 습한 날에는 제습 모드가 좀 더 쾌적하게 느껴질 수는 있죠. 그럴 때는 냉방으로 일단 온도를 좀 낮춘 다음에 그 다음에 제습으로 바꾸는 편이 좀 더 효과적입니다.
그렇군요. 제습에 대한 오해가 풀렸네요. 자, 이제 진짜 중요한 그 마법의 버튼 이야기 좀 해볼까요? 리모컨 보면 뭐 자동, auto, AI, 스마트, 절전 이런 버튼들 있잖아요.
네네.
30년 경력 전문가분이 이걸 마법의 버튼이라고 부르셨다던데 이게 왜 그렇게 효과가 좋은 건가요?
네, 그분이 괜히 마법이라고 부르신 게 아니에요. 이 기능들은요, 우리가 설정해 놓은 온도에 맞춰서 에어컨이 알아서 바람 세기나 실외기 작동 같은 걸 최적으로 조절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전기가 낭비되는 걸 딱 막아주죠. 그래서 전기요금을 정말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 아마 2010년 이후에 나온 모델에는 대부분 이 기능이 있을 거예요. 꼭 사용하세요.
이야, 자동 모드 꼭 써야겠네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창문으로 들어오는 그 뜨거운 햇볕 막는 거요. 이것도 은근히 중요합니다.
커튼 치는 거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특히 오후 2시에서 5시 사이 해가 가장 뜨거울 때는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꼭 쳐주세요. 이것만 잘해도 실내 온도를 한 3도 이상 낮출 수 있어요. 그러면 에어컨이 훨씬 덜 힘들게 일해도 되는 거죠.
네, 오늘 정말 실용적인 꿀팁들이네요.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또 하나 정말 반가운 소식이 있죠. 정부에서 이 전기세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에너지 바우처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어르신들도 쉽게 이해하시게요.
네, 맞습니다. 이게 에너지 취약계층, 그러니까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지원 제도인데요. 일단 소득 기준을 만족하는 가구 중에서요. 집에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 계시거나 만 6세 미만 영유아, 또 장애인, 임산부, 중증 희귀 질환자, 한부모 가족 등에 포함되어 있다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
아, 해당되는 분들이 꽤 있겠네요.
네, 가구원 수에 따라서 여름철 냉방비하고 겨울철 난방비를 합쳐서 1년 기준으로 최대 한 70만 원 가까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꽤 큰 금액이죠?
와, 70만 원이요? 어떻게 신청하면 되나요?
신청은 아주 간단합니다. 신분증 가지고 가까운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 있죠? 거기로 방문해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중요한 건 아유 나는 뭐 해당 안 되겠지 이렇게 미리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작년에도 몰라서 신청 못 하신 분들이 꽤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방법들 그렇게 어렵지 않죠? 특히 그 자동 모드 꼭 사용하시고 또 2주에 한 번씩 필터 청소하시는 거. 이 두 가지만 잘 기억하고 실천하셔도 올여름 전기세 걱정, 네, 확실히 덜 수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바우처처럼 정부에서 지원하는 좋은 제도는 꼭 확인하셔서 혜택을 받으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겠죠. 내가 대상인지 알아보는 것 잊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실 점은요. 이런 절약 팁 외에도 혹시 우리 집의 단열 상태는 어떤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창문 틈이나 벽에서 찬바람, 더운 바람이 새면 에어컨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 단열 상태 점검. 그것도 중요하겠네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헤쳐본 이 정보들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에너지 바우처 신청 자격이나 방법 같은 더 자세한 정보는요. 저희 영상 아래 더보기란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그거 확인하시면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